아, 하는지 말고 오늘 눈썹 뽑자고. 여러분이 지금 봐요. 가짜도 이런 저기를 하는데 저는요, 이 일을 어떻게 하나, 이 일을 어떻게 하나. 왜? 우리나라 사람이 지금 이 좋은 나라가 이렇게 이제 복을 받아서 다들 천국 가야 하는데, 교회 다들 이렇게 저기 하는데 생명으로 못 만나는 거야. 하고 두 가지가 반드시 나타나야 돼요. 자, 제가 성경적으로 틀린 얘기를 하나 봐요. 첫째, 하나님이 생명으로 연결되었기 때문에 믿고 구원받은 사람의 표적이 나와야 돼요. 생명으로 연결되었기 때문에 포도나무의 가지처럼, 지체처럼, 신랑 신부처럼 생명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그분의 생명의 능력이 나와야 돼요. 이 증거가. 두 번째, 자기 희생과 자기 부인, 자기를 죽이는 삶의 증거가 나와야 해요. 사람은 누구든지 이기적으로 살고 싶어. 근데 예수님의 도는 절대 이기적으로는 갈 수 없는 길이야. 성령님은 이기적이면 역사가 끝나. 희생하고 사랑하고 헌신하고 봉사할 때 성령님은 막 나를 장악하기 시작하는 거야. 장악하기. 하고 그래서 절대 우리는 수없이 계산적이야. 수없이 합리적, 수없이 생산적이야. 기독교는 이 경외세계는 그런 게 아니에요. 한없이 엉뚱한 그 비생산적이라도 하나님은 그를 때가 되면 그분의 시간표에 쭉 지켜보다가 그 한 사람을 들어서 세상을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